이 누초 쪽 사람들이 뭐라고 칼빈 비판했냐면요. 너 유대주의자야? 칼빈은 교회에 있어서 뭐라고 표현했냐면 예수님을 믿는 유대인들과 또 예수님을 믿는 이방인들이 함께 공존한다.
과거 영국에서 아메리카 대륙으로 신앙의 자유를 찾아 떠난 사람들을 청교도, 영어로는 Puritan이라고 이렇게 부르죠. 그 중에 조나단 에드워드라고 하는 아주 복음주의로서는 선구자 역할을 하셨고 또 명설교가이면서 아주 미국의 대표적인 신학자이기도 합니다. 이 조나단 에드워드, 그리고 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요한 웨슬러, 그리고 또 찰스 스펄전, 이런 분들이 모두 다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이방인과 유대인들이 함께 해서 함께 예배도 드리고 함께 기도하는 그런 모습들을 꿈꾸는 분들이었다고 합니다. 좀 놀랍죠? 그래서 오늘은 청교도들의 이스라엘 사랑이 어땠었는지, 특히 이 조나단 에드워드라는 그 분 어느 정도 이스라엘 사랑을 했었는지 그런 이야기를 좀 들어보려고 하는데요. 어, 우리나라에서 어, 조나단 에드워드에 대한 연구를 아주 깊이 하시면서 어, 박사 연구 논문까지 쓰셨던 분이 계십니다.
이스라엘의 리바이브 이스라엘 선교회가 있는 한국 대표이신 이정 목사님과 함께 조나단 에드워드, 오늘은 좀 인물 탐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 어서 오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선 청교도들에 대해서 질문을 좀 하겠습니다. 청교도들이 영국에서 미국 대륙, 아메리카 대륙으로 넘어갔던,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넘어갔던 사람들을 이제 청교도라고 하는데, 그 사람들을 청교도라고 이렇게 부르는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청교도라는 그 번역이 되어 있는 단어는 Puritan입니다. 그러니까 퓨어, 순수하다라는 그 단어를, 순수함을 추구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깨끗한 종교를 추구하는 무리들, 그래서 청교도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이 사람들의 신앙적 배경은 칼빈주의를 따라요. 그래서 칼빈의 영향을 받고 그 있는 주님의 절대 주권, 그리고 어, 선택하심, 그분께서 이 땅을 다스림, 이런 거를 믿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런데 영국에서는 그 성공회하고 약간 다툼이 있어가지고 청교도들이 이제 나중에 뭐 좀 정치적 참여로 나, 나가게 돼요. 왜냐하면 칼빈주의 안에 있는 주님의 절대 주권이 국가라도 영향을 준다고 보았기 때문에 청교도 혁명을 좀 일으키기도 하고, 그리고 신앙의 자유 때문에 또 신대륙으로 가기도 하죠. 그래서 미국이라고 정확하게 단어를 하기는 정확하진 않고요. 미국이 독립하기 전이었기 때문에 그 당시의 용어는 뉴 잉글랜드, 잉글, 또 다른 잉글랜드다 해서 뉴 잉글랜드라 불렀죠. 그래서 그들 마음 깊숙이는 성경의 무오성, 주님의 절대 주권, 뭐 이런 구원의 어, 선택하심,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관한 그 일치하고 있고, 여러 가지 칼라가 사실 있습니다. 청교도라고 해서 딱 저 사람 청교도다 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동의하면 전반적으로는 청교도라고 봅니다. 근데 영국에 있는 청교도들과 미국에 있는 청교도들과는 좀 교류가 사실 있었어요. 그래서 에드워드가 쓴 글들을 영국에서 출판을 해가지고 읽기도 하고, 그리고 영국에서 있었던 그 청교도들이 쓴 글들을 에드워드가 읽고 그걸 또 보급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서로 교류하고 통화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잉글랜드에 있는 청교도들, 그리고 스코틀랜드에 있는 청교도들, 심지어 대륙에서도 이런 그 개혁주의라고 표현하는 그 칼빈의 어, 신학의 바탕을 두고 있는 사람들끼리 서로 연결하는데 그분들을 전반적으로 그냥 청교도들이라고 보통 부릅니다.
아메리카 대륙으로 뉴 잉글랜드로 갔던 그 사람들을 통칭 청교도라고 하는 겁니까? 아니면은 영국에서 그때 당시에 청교도라는 어떤 그 집단이 형성되어 있었던 겁니까?
청교도라고 부르는 사람의 절대적인 특징들은 일단은 앞에 얘기한 대로 성경을 너무 사랑해서 성경을 집중적으로 읽는, 그러니까 교리를 쫓아가는 것보다는 성경 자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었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과 모든 걸 주관하신 하나님 절대 주권. 하나님이 주관하시니까 이 나라들도 주님이 주관하시고 이 세상도 주관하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 심판 이것까지도 통치하신다라고 하는 그런 신앙을 가지고 있다고 하면 보통 청교도라고 보통 우리는 정의합니다.
그런데 조금 전에 말씀하실 때 이제 그분들이 대체적으로 칼빈주의 신학을 갖고 있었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셨는데, 뭐 저는 신학을 공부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잘은 모르지만 칼빈주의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영적 이스라엘이다 이런 소위 말하는 대체 신학을 가르치는 데가 칼빈주의 아닙니까?
네. 아, 이게 진짜 좋은 질문이십니다. 저도 사실은 약간 그런 생각을 좀 가졌어요. 그런데 제가 에드워드를 공부하면서 칼빈의 신학을 연구하면서 칼빈은 굉장히 좀 어떤 면에 정직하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뭐냐면 루터하고는 약간 좀 컬러가 틀립니다. 칼빈은 하나님의 나라에서 유대인들이 배제됐다고 절대 얘기하지 않았고요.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교회에 의해서 유대인들이 회복될 거라고도 믿습니다. 칼빈이 시편을 관하여 연구를 한다면 그 전에 연구하는 사람들이나 누, 특별히 루터교 쪽 종교개혁자들은 성경을 읽으면서 아, 이거는 예수님에 대한 말씀이야, 이건 메시아닉 시편이야, 이런 식으로 해석을 했는데 칼빈은 그렇게 해석하지 않고 처음에는 문자적으로 해석을 합니다. 이거, 아, 이거는 유다 지파의 누구가 한 고백이다. 그리고 이 시대적 배경은 이렇다. 아, 그리고 난 다음에 나중에 적용해서 아, 이거는 예수님의 메시아닉 시로도 볼 수 있다라고 확장을 시켜요. 근데 단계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루터 쪽 사람들이 뭐라고 칼빈 비판했냐면요. 너 유대주의자야? <laughs> 그렇게. 좀 의외죠. 그래서 칼빈은 유대주의자냐 하는 걸로 박사 논문도 와 있습니다. 제가 그 책을 보면 너무 신선했어요. 칼빈이 하는 말 자체가 유대인에 대해서 옹호하는 것처럼 보인 거예요. 근데 꼭 그렇지는 않지만, 그래서 칼빈은 교회에 있어서 뭐라고 표현했냐면 교회가 예수님을 믿는 유대인들과 또 예수님을 믿는 이방인들이 함께 공존한다라고 교회론을 펼쳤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그럼 과연 유대인들은 주님께로 돌아올 거냐라는 질문에 돌아온다고 얘기했습니다. 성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졌지만 하나님이 그들을 회복시키시고 돌이키신 것처럼 그들이 예수님을 버리고 넘어진 건 분명히 사실이다. 하지만 주님의 그 신실함과 그 패턴을 볼 때 예수님이 다시 오시기 전까지 그들은 주님께로 돌아올 것이다 라고 믿었어요. 근데 어 약간 우리하고 좀 차이점은 뭐냐면 그분은 유대인들이 주님께로 돌아올 거라는 걸 믿지만 현재는 교회의 시대라는 생각이 좀 많이 강했고 열방의 시대가 되었다. 칼빈의 주석을 이렇게 보시면 칼빈은 영어적 표현하면 not only but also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이 부분은 유대인들이 성전을 회복하고 한다는 것이다. 그렇지만 이거는 또 교회의 회복을 말하는 것이고 현재는 교회의 회복 쪽으로 좀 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제안을 하죠. 그러니까 유대인의 회복을 강조한 건 아니지만 유대인의 회복을 이렇게 무시하거나 끝났다 이렇게 표현하지 절대 않았다는 겁니다.
칼빈은 교회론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예수를 믿는 유대인과 예수를 믿는 이방인이 함께 예배드리는 것이 진정한 교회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언젠가 유대인들은 회복될 것이다 라고까지 얘기를 했는데 그 칼빈주의의 그 이 신학을 배우는 게 우리나라의 소위 말해서 장로교 교단 아닙니까?
맞습니다. 네. 그렇죠.
근데 왜 장로교 교단이 다른 교단에 비해서 뭐 유, 유독 더 그렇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장로교 교단도 소위 말해서 이스라엘을 대체했다라는, 우리가 대체했다라는 그 대체 신학을 받아들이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칼빈의 그런 생각은 안 배우고 안 가르치는 겁니까?
저도 장로교 신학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단언하기는 조금 조심스럽습니다. 우리 장로교 목사님이 조금 오해할 수도 있고. 그런데 저의 경우, 경우도 우리 감독님처럼 약간 그런 생각이 좀 있었어요. 그런데 에드워드가 왜 이스라엘을 알았는가 이렇게 보면 성경을 문자적으로 보는 습관들이 있는 거예요. 칼빈이 사실 그랬다고 약간 설명드렸잖아요. 문자적으로 보고 그 다음에 적용을 이걸 예수님으로 적용하는 걸 나중에 적용을 하는 거죠. 그래서 교리보다는 성경으로부터 먼저 가져오는 습관이 있기 때문에 영국에 있던 이 청교도들, 대표적으로 매튜 헨리라든지 그분들의 주석을 보면 이스라엘 회복에 대해 다 얘기합니다. 음. 그리고 그 이유가 성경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칼빈이 사상에 여기에 대해 배제하지 않는다는 이분들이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럼 목사님께서 지금 말씀하셨던 조나단 에드워드, 물론 이제 그 조나단 에드워드라는 인물로 어, 박사 연구 논문까지 쓰셨다라고 했는데 어떤 분이었습니까?
에드워드는 십팔 세기 초반 분이신데요. 예일 대학교에서도 공부도 하시고 목회도 하시고 여러 글도 쓰셨습니다. 근데 그분의 글을 이렇게 읽어보면 이게 성경 자체에 되게 몰입을 하셨어요. 제가 칼빈의 신학을 따랐다고 했는데 좀 아이러니한 거는 그분의 책에는 칼빈의 이름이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뭐 한 세 차례 정도 인용이 나오고 칼빈이 세 번 나온다는 거는 그렇게 많이 인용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사상이 비슷하다는 얘기지. 그런데 공통점을 발견한 건 뭐냐면 성경을 문자적으로 본다는 거, 그리고 그리스도의 몸의 회복에 대해 관심이 많았다는 거. 요게 뭐 비슷한 것 같아요. 그리고 하나님의 주권과 그리고 구원에 있어서 인도하시는. 근데 에드워드의 글에서 재밌는 거는 제가 박사 논문 제목을 이렇게 달았어요. 영어로는 The Vision of the Fullness of the Church. 교회의 충만함의 비전. 그리고 부제목이 조나단 에드워드의 스가랴 해석 팔 장과 십이 장부터 십사 장까지를 근거로. 근데 에드워드의 이 논문을 스가랴 해석을 하면 대부분 종말론 이렇게 생각한다는 말이죠. 근데 종말론이긴 종말론이지만 왜 제가 교회의 충만함이라고 썼냐면은 에드워드의 관점에는 교회가 충만해지고 회복돼야 된다는 사상이 그의 글에 묻어 있어요. 그래서 그가 쓰기를 교회의 충만함은 유대인이 충만한 것이고 그리고 이방인, 열방이 충만한 것이다 라고 표현을 쓴 거죠. 근데 교회 안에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고 들어와 있지 않으면 충만하다는 건 어불성설이고, 교회 안에 열방이 충만하고 이방이 충만한다고 했는데 인디안들이나 그 당시에 인디안들이나 섬나라들, 뭐 흑인들 이런 사람들도 주님께 들어오지 않고 충만해질 수 없다는 거예요.
음.
근데 이분이 쓴 글들이 칼빈의 주석, 스가랴서 주석에도 보면은 비슷한 표현이 나와요. 교회의 충만함은 유대인의 충만이며 열방의 fullness of Gentile 이라는 표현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여기하고 좀 일맥상통하구나. 그래서 제가 어, 에드워드가 칼빈의 생각을 좀 발전시켰다라는 표현을 썼더니 저희 이제 박사과정을 심, 그 논문을 심사하시는 분들이 좀 조심스럽게 아, 그렇게 표현하기는 조금 좀 너무 앞서가는 것 같다. 근데 뭐냐면 이분들은 칼빈의 생각을 발전시켰다 그러면 에드워드가 더 낫다고 그렇게 느낄 수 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아, 그 부분은 논문에서 조금 좀 빼줬으면 좋겠다. 에드워드에 대해서는 정확한 명확하게 있으니까 칼빈의 생각도 사실 명확하게 있지만 이걸로의 연관성, 뭐 에드워드가 좀 더 낫다거나 발전시켰다는 표현은 나중에 어, 당신이 칼빈에 대해서 조금 더 연구한다면 논문을 좀 정리했으면 좋겠다라고 정리를 해서 이제 어, 논문을 좀 수정해 갖고 다시 이제 출간하게 됐죠.
조나단 에드워드라는 분이 이제 아주 활발하게 저술 활동하고 설교하고 강의하던 그 시기가 한 천팔백 년대 중반, 천칠백 년대
천칠백, 예, 삼십 년, 뭐 사십 년 막 이렇게 됩니다.
때는 이스라엘이 독립하기 전이란 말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은 그 조나단 에드워드가 평소에 글을 쓰거나 설교하거나 강의할 때 그 유대인의 충만함이라는 것은 이스라엘을 이야기하는 건 아닐 거고, 혹시 이스라엘의 회복과 이스라엘의 건국에 대해서 언젠가는 반드시 이런 일들이 일어날 것이다라고 이렇게 기술한 그런 부분이 있습니까?
많이 있습니다.
아하.
제가 보고 너무 쇼크를 먹었어요. 에드워드가 로마서를 쓰거나 이럴 때 이런 표현을 씁니다. 유대인들은 반드시 주님이 오시기 전까지 massive한 컨버전, 집단적으로 회심할 것이다. 내셔널 컨버전, 국가적으로 회심할 거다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그리고는 그들은 그들의 고토로 돌아갈 거고, 근데 용어는 조금 달라요. 가나안 땅으로 돌아갈 것이고, 그것이 이 전 세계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왕국의 중심지가 되어서 열방의 그리스도를 아는 사람들과 연결되어서 주님을 찬양할 것이다. 이런 표현이 나오는 거예요. 우와. 그러면 이분이 뭐라고 썼냐면, 로마서 이런 해석들은 이스라엘의 회복이 없이는 해석될 수가 없다라고 아예 단언을 하세요.
이스라엘이 천구백사십팔 년에 이제 독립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백 년 전이란 말입니다.
그렇죠. 네, 네.
그런데 이제 천구백사십팔 년에 이스라엘이 독립된 지 지금은 이제 한 칠십 년이 지난, 칠십여 년이 지난 지금에서야 우리는 뭐 알리아 얘기 성경에 나오는 그 고토로 돌아갈 것이다.
네. 네.
알리아가 그래서 이루어지는 거고, 또 에스겔서에 나오는 그 마른 뼈의 그 이 말씀이 이스라엘이 다시 세워지는 것이다. 이렇게 이제 어, 이스라엘이 건국되어졌던 그 과거의 모습을 보면서, 어, 이해를 하는데, 이스라엘이 실제로 독립하기 훨씬 이전인 이백 년 전에 그런 것들을 이 조나단 에드워드는 미리 알고 있었다는 얘기네요.
현상학을 뭐 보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 나온 걸 문자적으로 받아들이다 보면 그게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청교도들이 왜 정치에 참여를 했냐면은 주님께서 열방을 다스리기를 원하신다. 통치하는 왕국이 이 하늘 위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도 임한다라는 생각이 있었어요.
그래서 에드워드가 그 쓴 글에 의하면은 The Kingdom of Christ, 그리스도의 왕국이 on the earth예요. 이 땅에 임한다라는 생각이 있는 거죠.
그런 주장들을 칼빈주의자들이 받아들였냐고요?
에드워드만 그런 것이 아니라 사실 다른 칼빈주의자들도 조금 의견은 다르지만 갖고 있습니다. 조금 시대는 좀 뒤후지만 우리가 사람들이 좋아하는 찰스 스펄전, 아주 유명하시잖아요. 이거는 이제 십구 세기, 그러니까 십, 한 백 년 후 정도 분인데, 이분이 성경을 해석하면 이렇게 해석을 했어요. 첫 번째 사도들이면서 부르심을 받 제자들이었던 유대인들이 반드시 주님께로 돌아오게 될 것이다. 그 shall이라고 표현을 썼어요. shall은 아주 강력한 표현이거든요. 영어로는 shall come. 그들이 돌아오기 전까지는 교회의 충만한 영광은 이르지 않을 것이다. 우리는 교회가 어 우리 교회 충만해 이게 아니 이렇게 하는데, 이분은 교회 안에 유대인들이 들어있는 거에 대한 그 모습이 갖고 있는 거예요. 아까 에드워드 같은 그 것이. 그래서 교회 안에 유대인이 안 들어있는데 어떻게 교회가 충만해지냐. 이게 영광 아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회복될 때 교회가 원래 하나님 주셨던 그 영광을 회복할 것이다. 그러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난 것이 아니면 무엇이리요? 그러면 그 영국 교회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들을 고토로 돌아, 돌이키게 하고 그들에게 복음을 나누는 것이 영국의 데스티니, 사명이고 운명이라고 설교를 했다는 거예요.
음, 그 조나단 에드워드나 찰스 스펄전 모두 미국 기독교인들에게는 굉장히 존경받는 인물이죠.
네.
그런데 사실 미국의 기독교인들 중에도 대체 신학에 그 젖어 있는 분들이 많이 있단 말이에요.
많죠? 네, 네, 네.
그 찰스 스펄전이나 그 조나단 에드워드의 그런 그 이 해석과 그런 설명에 대해서는 어떻게 받아들입니까?
박사 논문을 쓰고 또 나중에 지도 교수님과 심사를 통과하면서 이, 이견차가 있다는 거는 좀 느꼈어요.
어떤 분하고의 의견 차이입니까? 그 교수님하고?
그러니까 예, 예. 교수님들, 심사위원 다섯 명이신데 칼빈주의적 이스라엘에 관심이 없는 분도 계셨어요. 그렇지만 그러니까 이 사람이 그 얘기를 했다는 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니까 막 이견이 좀 티격태격 했어요. 대신 그래서 앞에 나오는 칼빈과 이런 부분들에 조금 좀 수정을 했으면 좋겠다. 뭐 이렇게 해서 통과가 됐죠. 그러니까 이견은 있을 수 있지만 그들이 그 얘기를 한 거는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이견이라면 뭘 가지고 이견을 내놓는 겁니까?
지금 현재 장로교 개혁주의는 무천년주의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이스라엘 회복이나 이스라엘을 또 특별하게 분류하는 것 자체는 동의하기 어렵다 하는 이런 분들이시죠. 네. 예, 제 심사위원 중에 그런 분들 계셨습니다.
그런 생각이 이제 일반적으로 미국에 있는 그 기독교인들 중에도 많은 분들이 있었던 것이고,
일반적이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학문의 세계에서도 그게 많이 논의가 되는데, 여기 브래드에서도 메시지를 전하셨던 미치 글레이저 박사님 같은 경우 대표적인 예인데, 미치 글레이저 박사님과 데럴 복이라고 달라스 신학교, 이 데럴 복이라든지 이런 신학자들이 함께 모여서 이스라엘 관한 세미나들도 막 열고 그걸 또 책으로 만들어서 내기도 했죠. 그러니까 학문의 영역에서도 이스라엘의 회복과 그들의 땅의 회복 이런 것도 충분히 논의 가치가 있다는 거죠. 예, 한국은 그런 거 보면은 이 정보가 너무 이제 한쪽으로만 지어, 이렇게 주어지다 보니까 그러지 않나 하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근데 한국에 있었던 그 선교사들도 다 그런 건 아니라고 저는 봅니다. 예, 초창기에서는 이스라엘에서 기도하신 분들이 많이 계셨던 것 같아요.
조나단 에드워드나 찰스 스펄전 이런 인물들의 이스라엘에 대한 생각으로 보아 미국 기독교의 뿌리는 이스라엘에 대해서 이게 무조건 거부하거나 이런 게 아니라 이스라엘을 위해서 기도하고 이스라엘이 회복될 것이라는 걸 믿고 기도했던 것이 미국 기독교의 바탕에 깔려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까?
저는 조심스럽게 생각, 그렇게 타고 봅니다. 뭐냐면 영국의 그 스펄전과 실제로 또 감리교 쪽의 시조가 되는 웨슬리 같은 경우도 그런데, 그분들의 그 티칭이 영국이 이스라엘을 독립하고 하는데 사실 도움을 많이 줬습니다. 그거는 어 뭐 일 차 세계대전 이전과 물론 일 차, 이 차 세계대전 때 영국이 중간에 이제 포기하긴 하지만 그 발포 선언 같은 경우가 유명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영국이 이스라엘의 나라를 회복하고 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은 사실인데, 그 이후에 그 역할을 현재 미국이 하고 있다고 봅니다. 근데 미국에서 이스라엘을 서포트하고 하는데 기독교인들의 이런 신앙적 바탕이 저는 상당히 긍정적 영향을 주고 있다고 봅니다.
그때 당시에도 그랬고 그 영향력이 지금까지도 계속 흘러오고 있다.
네.
그러면 요한 웨슬레 이분은 어땠습니까?
웨슬리에 관한 여러 글들을 쉽게 찾아볼 수 있는데, 열방에서 유대인들을 고토로 돌이켜야 된다. 동서남북에서 시온의 왕 예슈아께 선물로 헌정해야 된다.